<laughs> 진상, 헤이 진상. 저기요, 진상. <laughs> 저기 진상 투. <laughs> 별이야. <laughs> 앞으로 가자. <laughs> 별이야. 어이구야, 많이 먹었어. 오늘 간식 되게 많이 먹었네, 너. 어? 언제나 처음 먹은 것처럼. <laughs> 오늘 추리 몇 개 먹었어? 어? 닭고기 몇 개 먹었어? <laughs> 에휴, 이렇게 예뻐요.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아이가 태어났을까? 응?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아이가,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태어날까? 이 세상에. 참, 진짜. 아휴, that's only good part of this world, though. 음. That's such like a fucking world. <laughs> Hello. Hello. And then another cat. Yep. Hey. 너 뭐 먹어 지금 잠깐? 뭐 먹어? 엄마? 何? 何食べてるの 엄마? なんで何よこれ。えー。何でも食べちゃダメなんだよ。 뭐야 근데 진짜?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지. 아휴, 우리 last 진상. Hey 이쁜이. <laughs> 안녕. <laughs>